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선된 직후인 2022년 여름쯤 통일교 당시 세계본부장 윤모 씨는 건진법사에게 6천만 원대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건네며 김건희 여사에게 전해달라 부탁했다는 의혹을 받습니다. 검찰은 통일교 측이 보도 전문 채널 YTN을 인수하는 데 도움을 받기 위해 이런 선물들을 전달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JTBC는 이를 뒷받침하는 윤 전 본부장과 통일교 핵심 관계자 간의 대화 녹음 파일을 입수했습니다.
내가 처음에 YTN 살라 했어. 4천만 원. 그래서 그거를 내가 매입하려고 했다.
금액을 언급한 건데 실제 YTN은 2023년 3,100억여 원의 다른 기업에 인수됐습니다. 이어서 윤핵관을 만났다고도 말합니다.
그래가지고 방통위 쪽 윤핵관 이런 만나.
검찰은 이와 관련해 지난달 25일 통일교 핵심 관계자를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임기 안에 통일교가 해결하려 했던 여러 현안에 대해 물었는데 특히 YTN 인수를 시도한 시기도 캐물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전 본부장은 YTN 매각이 공식화된 2022년 11월 이전에도 방송국을 사고 싶다는 뜻을 내비쳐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가단위 프로젝트 있어요. TV조선 봐라. 조선일보하고 TV조선 두 개 갖고 대한민국 움직이잖아.
검찰은 입수한 해당 녹취를 바탕으로 수사하고 있습니다.